여러분 안녕하세요. 생각채널입니다. 오늘은 많은 투자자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투자하시고 계신 반도체 ETF 중에서 비교적 최근에 상장한 KODEX 미국 반도체 MV ETF 때문에 기존의 TIGER 미국 필라델피아 반도체 나스닥 ETF와 비교해서 어느 ETF에 투자하는 것이 좋을지 고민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계신 것 같습니다. 오늘은 두 ETF를 비교해 보려고 하고요. 자신과 알맞은 ETF는 어떤 ETF가 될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투자자분들이 반도체 부분에 많은 관심과 기대를 가지고 투자를 하는 이유는 아마도 4차 산업과 관련된 거의 모든 분야에서 반도체가 필수로 필요하기 때문에 그럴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반도체는 지금까지도 중요했었지만 앞으로도 미래에 더욱 중요한 부분으로 자리 잡고 있는데요. 4차 산업의 필수 요소인 만큼 앞으로 적어도 20년 정도는 안심하고 마음 편히 장기 투자할 수 있는 안전성이 있으면서도 좋은 수익률까지 바라볼 수 있는 아주 좋은 투자 섹터 중 하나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국내에는 비교적 최근에 두 개의 ETF가 상장됐었는데요. 하나는 4월 9일에 상장됐던 미래에셋 자산운용의 TIGER 미국 필라델피아 반도체 나스닥 ETF가 있고, 다른 하나는 6월 30일에 상장된 삼성자산운용의 KODEX 미국 반도체 MV ETF가 상장되어 있습니다. 수수료는 TIGER ETF가 0.49%, KODEX ETF가 뒤늦게 상장한 만큼 0.45%로 살며시 더 낮게 책정해서 상장한 것이 아닌가 싶고요. 둘 다 국내 상품으로 상장된 지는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비교를 위한 데이터로는 같은 지수를 추종하고 투자 종목도 비슷한 해외 ETF로 비교를 해보려고 합니다. TIGER 미국 필라델피아 반도체 나스닥 ETF는 해외 ETF 중 SOXX나 SOXQ가 같은 상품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SOXQ는 마찬가지로 세계 최저 수수료로 상장된 지 얼마 안 되었기 때문에 역사가 긴 SOXX ETF로 비교를 해야 할 것 같고, SOXX도 최근에 추종 지수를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아닌 다른 지수로 갈아타기는 했는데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와 거의 동일하다고 하는 만큼 SOXX ETF로 비교를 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차피 지수를 변경하기 전에 과거의 데이터를 살펴볼 거라 상관없기도 하고요. 또 다른 KODEX 미국 반도체 MV ETF는 역시나 추종 지수와 투자 종목이 거의 일치하는 해외의 SMH ETF로 대체해서 비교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SOXX ETF와 SMH ETF의 지난 2016년부터 2020년까지 5년간의 흐름을 보면 거의 동일합니다. 투자 비중의 차이는 있겠지만 투자 종목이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흐름 역시도 비슷하게 흘러간다고 보여지고요. 5년간의 성과는 두 ETF 모두 300%가 넘는 좋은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올해의 흐름을 보더라도 역시나 거의 동일하게 흘러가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변동성이 매우 컸던 올해 상반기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둘 다 15% 이상 수익을 올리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2016년도부터 연도별 성과를 살펴보면 2018년도에 미국과 중국의 무역전쟁 때문에 폭락했던 한 해만 제외하고 전부 35에서 60%가량의 좋은 모습을 보여줬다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올해 역시 좋은 모습이고 두 ETF의 차이는 크게 차이가 나지는 않는 모습입니다. 최근 이렇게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앞으로도 4차 산업에서 반도체는 필수 기술인데 이런 반도체 섹터에 투자를 안 할 이유가 있을까요? 제 눈에는 매우 매력적인 투자 섹터라고 생각됩니다. 연평균 저렇게 30% 이상을 기대해 볼 수 있을 만큼 앞으로도 기대가 되고 있고요. 앞으로도 꽤 오랫동안 연평균 30%씩 자신의 자산이 불려진다고 생각하시면 30%는 정말 엄청난 수치입니다. 저는 이 두 반도체 ETF 어디에 투자하더라도 투자할 충분한 가치가 있다고 여겨지고요. 지난 5년처럼 앞으로도 10년 이상은 충분히 좋은 성장과 함께 좋은 수익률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아주 매력적인 상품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럼 둘 중에 어디에 투자를 하는 것이 자신의 성향에 알맞을까요? TIGER 미국 필라델피아 반도체 나스닥 ETF는 30개 종목에 투자하면서 약간은 골고루 투자가 되고 있는 특징을 가지고 있고, 반면 KODEX 미국 반도체 MV ETF는 원래는 25개 종목이었는데 앞서 말씀드린 해외 SMH ETF를 추가시키면서 가장 많은 비중인 14.67%로 투자 종목으로 넣었고요. 그리고 파운드리 1등 기업 대만의 TSMC와 GPU 1등 기업 자율주행과 메타버스 등등 가장 핫한 관심을 받으면서 놀라운 성장을 하고 있는 엔비디아, 그리고 반도체 장비 기업으로 갑질 당하지 않는 절대 을기업인 ASML이 상위권의 높은 비중을 차지하며 우량한 기업에 조금 더 집중적으로 투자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결국 TIGER 미국 필라델피아 반도체 나스닥 ETF가 나스닥 100과 같이 골고루 분산 투자되는 느낌이라면 KODEX 미국 반도체 MV ETF는 미국 FANG플러스나 미국 테크 탑10 ETF처럼 상위 기업 우량주에 조금 더 집중 투자하는 느낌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따라서 자신의 투자 성향이 조금 더 많은 기업에 골고루 투자되기를 원하면서 그런 분산 투자의 효과로 상대적으로 안전한 투자를 원한다면 TIGER 미국 필라델피아 반도체 나스닥 ETF로 투자를 하시면 되고, 조금 더 우량한 기업에 투자를 원하면서 상위 기업에 조금 더 많은 비중을 집중적으로 투자하시고 싶은 성향을 지녔다면 KODEX 미국 반도체 MV ETF를 선택해서 투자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꼭 두 상품 중 하나만 선택해서 투자하실 필요는 없는데요. 자신이 투자하기로 정한 비중을 유지하면서 적당한 비중으로 나눠서 두 종목을 나눠 투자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자신이 반도체 섹터에 매달 30%의 비중으로 30만원은 투자하고 싶다고 정하신 분들은 두 ETF 중 하나를 골라서 30만원씩 투자하셔도 되고, D ETF에 나눠서 50대 50이나 40대 60 비중으로 적절하게 나눠서 30%인 30만원에 맞춰서 투자만 하신다면 상관없습니다. 정해놓은 30%의 비중이 넘어가면 중복 투자가 되는 셈이라서 그것은 잘못된 투자 방법이 되는 것이고요. 두 ETF의 성과가 그동안 비슷하게 흘러온 만큼 앞으로도 그럴 가능성도 클 거라 생각하는데요. 어디에 투자하셔도 상관없이 좋을 거라 생각됩니다. 만약 저에게 두 ETF 중 하나만 선택해 달라고 하신다면 저는 개인적으로 저의 성향에 더 알맞은 ETF는 이번에 상장한 KODEX 미국 반도체 MV ETF가 저의 성향에 더 알맞은 ETF라서 선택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나스닥 100 ETF 대신에 나스닥 10대 기술주를 중심으로 더 우량한 상위 10개 기업에 집중 투자하는 미국 tech top 10 ETF를 더 선호하고 실제로도 투자도 하고 있는데요. 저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런 우량한 상위 기업들이 더 많은 자본력을 바탕으로 해서 지속적인 혁신을 가져가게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그 상위에 위치해서 계속해서 안정적인 수익 또한 낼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더 상위 기업에 많은 비중으로 투자하면서 종목 수도 더 적은 KODEX 미국 반도체 MV ETF가 저의 성향에는 더 알맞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더군다나 지금은 수수료도 KODEX 미국 반도체 MV ETF가 조금이라도 더 저렴하기 때문에 투자의 매력이 한층은 더 높다고 생각되고요. 선택을 안 할 이유는 저에게는 없어 보입니다. 그런데 이건 저의 성향에 의한 저의 판단이니까요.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이 직접 본인의 성향과 이해득실을 신중하게 잘 고려해 보신 다음에 투자를 해 나가시면 될 거라 생각합니다. 앞서 보셨지만 그동안 수익률에 대한 부분은 거의 차이가 없다고 봐도 될 만큼 큰 차이는 없었기 때문에 어디에 투자해도 좋다는 것이 최종적인 결론입니다.
저는 앞으로도 투자의 가장 유명한 투자 분야로 현재까지는 반도체와 전기차, 2차전지 부분을 생각해보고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을 투자 섹터로 잡아서 10년에서 20년 장기 투자만 해낼 수 있다면 반드시 경제적인 여유와 자유가 꿈만 같은 일은 아닐 거라고 확신하고 있고요. 문제는 주식시장에 있는 게 아니라 점점 욕심을 내면서 잘못된 투자 방식으로 실수를 반복하는 투자자 스스로에게 있다는 점을 항상 주의 깊게 인식하면서 조심해 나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은 반도체와 전기차, 2차전지 부분이 좋아 보이고 분명히 높은 경쟁력을 유지하겠지만 앞으로 또 무수히 많은 4차 산업과 관련된 좋은 ETF 상품들이 상장이 될 것입니다. 곧 메타버스에 관련된 ETF도 준비하고 있다고 하니 상장이 될 것 같고요. 인공지능과 관련된 상품이 나올 수도 있고 아크 인베스트의 ARK ETF들처럼 유전자 쪽이나 우주 탐사와 같은 여러 분야의 좋은 ETF 상품들은 분명 계속해서 출시가 될 거라 보입니다. 그런데 뭐든지 좋아 보인다고 이것저것 다 투자하신다면 그건 또 그거대로 너무 많은 분산 투자의 효과를 가져가게 돼서 역효과가 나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확실히 본인이 정한 틀 안에서 일정 비중을 유지하면서 투자를 가져갈 수 있어야 좋은 성과로 이어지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아니면 이것저것 조금씩 투자해 보시면서 수익권일 때 하나둘씩 정리해 가면서 본인에게 더 알맞은 확신이 가는 상품 위주로 남기면서 투자 섹터를 확립해 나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TIGER 미국 필라델피아 반도체 나스닥 ETF하고 KODEX 미국 반도체 MV ETF하고 어느 것이 더 좋아 보이냐는 질문들이 있어서 영상으로 만들어 봤고요. 모쪼록 영상을 시청해 주시는 투자자분들에게 투자하기에 보다 좋은 정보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오늘도 다시 한 주가 시작된 월요일이었는데요. 다들 무탈하게 월요일을 잘 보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모두 다 활기찬 한 주 시작하셨기를 바라고요. 남은 하루의 시간도 좋은 시간으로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투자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는 영상이 되길 바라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정보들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